권별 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5월 잠언과 함께하는 꽃피는 가정 5월 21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잠언 21장입니다. 잠언 21장 2절 13절 말씀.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13절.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세상에는 의로운 것보다 악한 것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세상을 방치해 두지 않고 직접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행위의 동기를 살피시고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시지 않으며 시험과 함께 피할 길도 마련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루하루는 우리에게 단 한 번 주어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행위의 동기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행위의 동기를 늘 살피기 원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